아, 그 사장님 혹시 저희 양주 좀 마시려고 하는 같은 것도 팔아요? 사장님처럼 식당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
네.
그런 사람들한테만 이제 판매를 한다고 하네요.
음식을 대량으로 주문해놓고 잠적하는 이른바 노쇼 사기가 잇따르고 있습니다.
이제 손님이 오시기 오 분 전에 갑자기 전화가 오는 거예요. 혹시 거기 양주는 파냐? 여기들이 사업자가 없으면 양주를 살 수가 없대요. 그 명함을 하나 보내주시더라고요. 저 킹덤 삼십 년산 여섯 병을 좀 시켜달라 해가지고.
백삼십오만 원이거든요. 사장님한테 납품할 때는 구십오만 원에 납품해드려요.
네, 이거 사기 아니죠?
어떤 사기요? 노쇼? 이런 거 많다 그래가지고.
네. 왜 그렇게 사기를 열심히 치십니까?
제가요? 무슨 말씀을 하세요? 그렇게 말씀하지 마세요, 사장님.
아, 오백칠십만 원 결제해주고 손님은 안 오고. 어떻게 해서든 막 받고 싶은 지금 이 마음입니다. <laughs>